신하한테 의리가 있어야 되고 신하는 임금한테 충성해야 되고, 네. 남편은 화로해야 되고 집안을 동선한테 아내한테 화로해야 되고 또 부인은 남편의 말에 순종해야 되고 그 말씀입니다. 형우지애고 어, 형은 동생을 사랑해야 되고 사랑할 후 우 그랬어요. 부두자죠? 이것은 사랑할 우, 네, 아우, 아우제, 공손할 공, 형은 아우를 사랑해야 되고 아우는 형을 공경해야 되고 그 말씀입니다. 부모 부인 연후에야 부모 부웃과 부웃은 서로 어질게 도와. 도울 고자 어지릴자 부웃과 부웃 사이 어질게 도와 그런 연후에야 방가유지 이느니라. 떳떳할 방 비로소 방 대표군이 모방자죠. 네, 떳떳할 방 비로소 방 네, 그런 연후에야 방가유지 떳떳하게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네, 해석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은 부모에게 효도하며 임금은 신하에게 의리를 지키고 신하는 임금에게 충성하여 하며 남편은 가족을 화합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며 형은 동생을 사랑하고 동생은 형을 공경하며 친구 사이에는 인을 도와준 뒤에야 비로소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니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됐습니다.
차렷, 선생님께 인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